자, 오늘은 화제의 드라마 눈물의 여왕을 소재로 투자를 접목시켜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.
눈물의 여왕이?
네, 제가 요즘 진짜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. 저 드라마 원래 그렇게 잘 안 보거든요. 아, 눈물의 여왕 모르시구나. 나중에 꼭 기회 되면 보세요. 이게 뻔한 클리셰인데 계속 보게 돼요. 진짜 시청률 요즘에 대박 났거든요.
아, 음.
되게 재밌어요. 스포는 없이 간단하게 얘기를 들으면은 여주인공이 재벌가의 딸이고 남주인공은 흔히 말하는 엄친아, 서울 법대 출신의 변호사에 잘생기고 키 크고 운동 잘하고 그와 반대되는 농사 짓는 집에서 그렇게 가난하진 않지만 그렇게 부자도 아닌 그냥 서민.
자수성가한 흑수저?
네. 근데 그냥 뭔가 돈 때문에 결혼한 거네요. 진짜 순수 사랑으로 결혼한 로맨스가 진짜 달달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제 트레이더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눈물의 여왕은 재밌는 건 아는데 투자에서 어떻게 하면은 그걸 재미있는 소재 삼아 도움을 드릴 게 있을까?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. 그 여주인공의 이제 주 무대가 맡은 그 재벌가에서 계열사가 있잖아요. 자동차도 있고 뭐 전자도 있고 이랬을 거 아니에요.
네네.
백화점 계열사예요.
음.
참, 사장님, 일조클럽 단톡방이요.
거기 퀸즈 백화점인데 우리나라에 대표적으로 백화점 하면 유명한 거 신세계와 롯데가 있죠. 비슷하면서도 좀 달라서 각각 테마도 달라가지고 둘 다 이렇게 가는 거 좋아하는데 제가 여기서 신세계와 롯데 주식을 분석한다라고 하면 너무 뻔하고 재미없을 것 같아요. 그 주식을 굳이 투자하는 사람들도 많지 않고, 그래서 저는 어떤 거를 얘기를 해드리고 싶냐면 그 이제 드라마 내용에서는 회사가 이제 잘 나가던 재벌가들이 어떠한 일들로 인해서 몽땅 압류당하고 뺏기고 빈털터리가 돼서 흙수저 집안으로 들어오게 돼요.
아, 그 재벌가가? 아, 그래요?
네, 온 가족이 다.
아,
왜냐면 차들도 다 법인카로 이용했었고 법인카드고 뭐 자금도 다 묶여 있었고
음, 부도가 나는 거네요?
부도는 아닌데 회사 경영권이 다 뺏겼어요. 근데 그게 뭔가 회사에 큰 리스크가 있어서 그런 거냐? 아니에요. 그냥 그 회장이 어떤 위임권을 한 사람한테 몰빵해서 해줬는데 걔가 배신을 한 거예요. 여기서 우리는 이제 하나를 배울 수 있죠. 투자를 했을 때 리스크 관리를 얼마나 잘하느냐, 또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거에 대해서 준비를 했느냐에 따라서 그런 위기를 겪을 수도 아니면 겪어도 잘 빠져나올 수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.
네네.
이제 다행히 그 드라마에서는 그 엄친아가 똑똑해서 하나하나 해결을 잘 해가고 있어요. 근데 만약에 그 <laughs> 사람도 없었고 뭐 아무런 준비도 없었으면 그냥 그대로 쫄딱 망하고 다 뺏기는 거거든요. 이제 투자를 다시 얘기를 하면 투자도 하다 보면 아무리 고수라도 반드시 위기가 찾아와요. 대표적으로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 2008년도에 서브프라임, 그거를 미리 알고 준비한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 않거든요.
그랬겠죠. 네.
코로나 때 그걸 예측하는 사람이 있을까요? 코로나 때 그 장기간 동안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통제당하고 2년 동안 그렇게 길고 주식은 그렇게 폭락할 줄 그거 예측할 수 없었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예측 밖에 투자의 위기가 항상 찾아와요. 그건 언제 찾아올지도 몰라서 우리는 그거를 위기라고 생각해요. 알면 위기가 아니에요. 그 위기를 피하면 되잖아요. 아는데 안 피하면 바보지. 그래서 항상 절대 안 올 거야 라는 게 아니라 혹시라도 올 거에 대해서 준비가 돼 있으면 그 위기를 우리는 기회로 삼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사태를 소재로 빅쇼트라는 영화를 보면은 기본적 분석해보니까 이건 너무 거품이다. 그래서 숏 거래를 해서 대박난 사람도 있어요.
The bonds are worthless. Aren't they filled with fucking thousands?
Pages of mortgages? I read them. You read them? I read, yes.
No one reads them. Only the lawyers who put them together read them.
I don't think they even know what they've <laughs> made. The housing market is propped up on these bad loans. I mean, it's a time bomb, and I want to short it.
Through what instrument, Michael? There are no insurance contracts or options for mortgage bonds. The bonds are too stable.
Lawrence, <laughs> this is what I'm going to do. I am going to get a bank to make me one. And then I'm going to buy it.
그러니까 위기를 어떻게 보면 기회로 하는 거죠. 코로나 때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는 코로나라도 우리는 이러한 회사들은 망하지 않아. 저평가할 때 이렇게 사모아야 돼. 이런 동학개미 운동을 해서 뭐 삼성전자, 카카오, 네이버, 현대자동차, LG전자 뭐 이런 것들 다 대박 났잖아요.
네.
더 투자해야 돼. 아니면 어떤 지금이 투자할 시기야. 이런 기회를 잡은 사람은 위기를 기회로 활용한 거지만 아무것도 안 했으면 그냥 위기인 거고 뭐 무서우니까 손절하고 이랬던 사람들은 자산이 줄고 회복이 안 됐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대처를 하기 위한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저만 믿고 아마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그 위기 때 잘 빠져나올 수 있을 거예요. 일단은 주식으로 예를 들면 코인도 마찬가지예요. 정말 예측하기 힘든 부분은 가능하면 피하는 게 좋아요. 아, 누가 봐도 이런 종목들은 상폐 위기가 심심치 않게 나와. 이런 것들은 아예 내게 아니다라고 피하는 게 상책이에요. 그걸 굳이 이건 상폐 안 당할 거야 라고 하기에는 위험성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상폐 당하기 전에 다 팔고 나오면 되잖아. 단기 거래하면 되잖아. 오케이. 근데 만약에 크게 물렸을 때 그것까지도 감안을 하고 해야지 뭐 더 물타고 장기 투자로 가는 순간 상폐되면 크게 말리잖아. 그러니까 그거를 알고 난 단타로만 한다라고 하면은 오케이. 근데 이걸 내가 물렸다고 중장기로 보는 거는 안 된다. 그게 첫 번째 리스크 피하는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위기를 우리가 잘 준비하면 막상 위기가 와도 당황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. 예로부터 역사적으로 전쟁에 대한 준비나 열심히 훈련시키는 거는 평화로운 시기 때 해야지 전쟁 때 하면 시간이 없어요. 그때 평화로운 시기 때 잘 준비해왔던 나라들은 침략이 와도 잘 막아내고 나라를 부강하게 지킬 수가 있는데, 그 평화로운 시기에 젖어서 아, 전쟁 안 나? 이러면 침략이 당했을 때 속수무책으로 나라를 뺏기는 경우가 부지기수였어요.
음,
물론 뭐 우리나라의 대단한 영웅 이순신 장군처럼 이게 난세 영웅으로 출마를 해가지고 그거를 극복한다. 확률적으로 너무 낮죠.
그렇죠.
<laughs> 우리 전쟁 준비 안 돼. 이순신 같은 사람이 나와서 구해줄 거야. 이거는 솔직히 만화 같은 얘기잖아요. 네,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 평화로운 시기에 위기를 준비를 해야 된다.
음.
근데 준비를 하더라도 위기가 90% 이상은 안 나요. 그 10%를 치명적이기 때문에 잘 막아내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. 그 두 번째 노하우가 심플합니다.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얘기 많이 들어요.
아, 네네. 많이 들었습니다.
그 눈물의 여왕에서 회장이 위기에 빠진 게 이 모슬이라는 동거녀한테 몰빵해서 위임권을 줘서 그래요. 그 권한을 여러 사람한테 나눠놨고, 아니면 어떤 자식들 중에 누군가를 안전장치를 해놨으면 내가 언제든 내 마음과 이성이 붕괴됐을 때 나를 견제해 줄 수 있는, 그거를 보완해 줄 수 있는 안전장치들이 필요하단 말이에요.
음, 네.
그게 포트폴리오예요.
분산 투자.
네. 그 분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저는 현금이라고 생각해요. 투자를 하지 않는 것. 원화 그대로 비중을 놔두는 것. 그것도 전 투자라고 생각합니다.
아, 그것도 이제 포트폴리오의 하나다.
네.
음,
내가 10만 원 있으면 삼성전자 7만 원짜리 하나 사고 3만 원은 다른 종목 산 게 3만 원 그대로 현금에 투자를 하는 것. 그것도 투자예요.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. 걔는 어떤 위기에 빠졌을 때나 갑자기 나타나서 도와줄 수 있는 친구예요.
음.
근데 그 현금이란 친구는 내가 잘 나갈 때는 별 도움을 주질 않아요. 그럼 그것마저도 투자를 하면 더 좋으면 좋지.
수익이 더 클 테니까.
근데 이 친구는 고마운 게 어려울 때만 나한테 와서 도움을 줘요. 어려울 때 도와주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 아니에요?
아, 그렇죠. 돈이 진정한 친구네.
<laughs> 그렇죠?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한 건데 그 돈 자체를 남겨두는 것 자체가 친구를 위해 할 일이에요. 근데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이 친구를 놔두지 않고 몰빵하면 돈도 잃고 친구도 잃는 거예요.
음,
맞아요. 이게 도와줄 친구가 없어요, 그때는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면은 끝난 거잖아요. 그래서 포트폴리오, 계란 한 방울에 담지 않는 포트폴리오가 중요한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현금이다. 현금은 많이는 필요 없어요. 친구 막 많이 필요 없어요. 왜? 진정한 친구 죽을 때까지 3명만 있어도 성공한다라고 얘기하잖아요. 그 현금은 두세 명, 20% 30%면 충분합니다.
어, 비율마저 똑같네.
<laughs> 20% 30%면 충분해요.
아, 네네.
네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70%잖아요. 그 70%에서 포트폴리오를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추천을 하냐면, 금융권의 기관 투자자들은 달라요. 개인이랑.
네네.
기관 투자자들은 어떤 식으로 하냐면 채권이라든지 금이라든지 달러라든지 이런 부분 안전자산에 투자를 해요. 우리는 그 정도까지 큰 자산을 굴리고 그런 데까지 투자를 하기에는 또 이익률이 떨어져. 두세 명의 현금 친구만 믿고 가는 거다. 70% 중에 40%는 절대 상폐가 되지 않고 변동성이 크지 않은 우량한 기업 또는 종목을 해야 돼요. 가상화폐로 따지면 비트코인, 이더리움 아니에요. 우리나라 한국 주식으로 따지면 삼성전자, SK 아니에요. 2위는 필요 없어. 미국으로 따지면 애플이에요. 난 2위 아니야. 필요 없어. 40%는 절대적인 부모님과 같은 존재가 필요해요. 친구가 있고 부모님이 있어야 돼. 그리고 이제 30%는 영웅이에요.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거야. 근데 그 30%는 정답은 없어요. 내가 좀 공격적인 투자를 한다고 싶으면 요즘 떠오르는 걸 하든, 아니면 나는 좀 편안한 게 좋다고 하면은 중견기업 이상의, 사실은 돈은 아빠와 친구가 받쳐준 상태에서 그 30%가 돈을 벌어주는 거예요. 근데 힘들 땐 친구가 도와주고 장이 좋을 때는 그 아빠가 이끌어줘요. 가만히 있어도 수익이 잘 나와. 왜 애플 수익 잘 안 나나요? 나잖아. 삼성전자 오를 때 잘 나잖아. 비트코인 잘 나잖아. 평상시에는 그 30%가 영웅이라고 했잖아요. 걔를 관리만 해주면은 손실이 나든 뭐든 관리해서 빠져나오고 수익 날 때는 잘 관리해가지고 그걸로 가지고 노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쉬운 방법이라고 했죠. 이거 저때까지 쉽죠. 자, 부모님 박아놨어. 그리고 20, 30% 현금 친구 있어요. 30% 탔는데 손실이 안 좋아. 그러면 냅둬요. 위기를 기다려. 힘들어져? 그때 친구한테 요청하는 거야. 야, 나 좀 도와줘. 그럼 여지없이 와서 도와주겠죠. 그때 현금 비중을 투여를 해. 위기에서 벗어나는 순간이 언제예요? 본전됐을 때죠.
음.
그때 무조건 친구부터 고맙다 하고 밥 한 번 사주고 다시 20, 30% 배치를 해야 돼.
다시 탈출을.
그때 욕심 부려서 친구가 나 계속 도와줘라고 하면 얘는 그 다음엔 안 도와줄 거야. 그리고 나서 나머지 수익 나면 내 거고, 아니면 친구가 또 도와줄 거니까.
네네.
그리고 그 40%의 부모님 같은 우량주들은 큰 위기 관리가 사실 필요가 없어요. 그냥 냅두면 되는 거예요. 냅두면. 그러다가 수익이 다 잘 끌고 가다가 위기가 와. 조그만 위기는 알아서 해결해 주실 거예요. 우리 부모님이니까. 그냥 믿어요.
음,
큰 위기가 왔을 때 친구한테 연락해. 야, 우리 부모님이 좀 건강이 안 좋으신 것 같다. 이러면 좀 도와줘. 걔 또 도와줘.
음.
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말했듯이 현금 친구야.
그렇네. 네.
그리고 40% 부모님도 정말 큰 역할을 해요. 내가 만약에 40%를 안 박아놓고 70%를 영을 즐기면 그 어떤 위기가 빠졌을 때 이 현금 친구를 도와줄 수가 없어. 너무 버거워. 이 새끼는 도와줘도 안 될 새끼야. 너는 감당이 안 돼. 네 알아서 해. 이렇게 친구가 손절을 할 거야.
변동성이 너무 크니까.
<laughs> 그래서 이 쉬운 방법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됩니다. 자, 요약하자면 위기관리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거는 첫 번째, 언제든 위기가 올 수 있다는 마인드를 가져라. 그러면 90%는 위기가 아닌데 10% 위기를 피할 수 있다. 거기서 핵심적인 요소는 포트폴리오인데 그 포트폴리오에서 현금 비중 20, 30%다. 현금을 투자하는 것도 진정한 투자다. 그리고 애초에 상폐당할 위기가 있는 것들은 하지 마라. 해도 된다. 단기에만. 근데 거기에 스며들면 안 돼요. 그리고 몰빵하지 마라. 재능 있는 사람은 해도 돼요. 네, 대부분은 나를 견제할 장치를 만들어 놔라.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, 이거를 여러분들이 봐서 아하 이해하고 그렇지라고 하면 습관화 들여야 돼요. 아까 이 전편에 말했듯이 익숙해지는 데 시간이 필요하다. 컷!